자, 오늘 유형학습 칠 강 마지막으로 합시다. 여기는 어휘 및 어법 이해 적용이라고 되어 있는데, 기본적으로는 음, 자기의 어휘력, 그 다음에 자기 문법 이런 걸 물어보는데요. 어, 모의고사에서는 문법은 앞쪽에 따로 있으니까 뒤에 독서나 문학에서는 문법 묻진 않아요. 하지만 어휘 문제는 종종 물어보더라. 그래서 여기 수능의 길을 묻다 오른쪽에 두 개 있잖아요. 어, 특히나 사십육 쪽에 있는 그 디지털 통신 시스템에 관한 이야기는 수능에 나왔는데 되게 어려운 지문이었다. 그래서 이 지문은 지금은 하진 않아요. 하진 않고 나중에 학교에서 음, 기출문제 갖다가 한번 하긴 할 거야. 근데 이게 꽤 어렵습니다. 근데 이게 과학 기술 지문이라서 풀다 보면 확실하게 이해가 되면 나름대로 굉장히 재미, 뿌듯함 이런 게 있으니까 우리 나중에 기출문제 때 하고요. 오늘은 음, 이 어휘에 관한 문제를 풀어볼게요. 일 번 문맥을 고려할 때 밑줄 친 말이 A, 이의 동음, 이 의어가 아닌 것은. 그래서 우리 기초적인 지식부터 좀 알아볼까요? 동음, 이, 의어라고 하는 거는 음은 같죠? 음은 같지만 뜻이 다른 거. 음은 같지만 뜻이 다른 거. 이거는 그냥 별개의 단어로 보면 되고요. 여러분들이 헷갈릴 만한 게 뭐가 있느냐? 다의어. 다의어는 한 단어 안에 여러 개의 의미가 있는 거. 이거는 그냥 다른 단어야. 그러니까 모습만 비슷할 뿐이지 같을 뿐이지 별개의 단어. 이거는 한 단어 안에 여러 가지 의미가 있는 거. 그래서 문제 일 번 같은 경우는 문맥을 고려할 때 밑줄 친 말이 A의 동음 이의가 아닌 것은. 그래서 우리 글, 우리 말에서는 한자가 많이 쓰이잖아요. 어, 여러분들 나중에 한자 배우겠지만, 한문 배우겠지만, 그래서 대체로는 한문이 다른, 한자가 다르기 때문에 음은 같지만 뜻이 다른 단어가 생깁니다. 그러니까 다의어 같은 경우에는 뭐 예를 들어서 하다 같은 경우도 여러분들 뜻 찾아보세요. 하다 안에 하다 일, 하다 이, 하다 삼 등등등 되게 많지. 이런 걸 다의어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는 동음 이의어를 찾으란 이야기고요. 그럼 나머지 하나는 다의어나 아니면 그냥 뜻 하나짜리 단어일 거예요. 보세요. 일 번 A. 공항에서 해외로 떠나는 친구를 전송할 계획이다. 어, 선택지 일 번에 있는 전송은 안녕 그런 전송이고, A에 있는 전송은 데이터를 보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의미가 비슷해 보이지만 이 둘은 전혀 다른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 음, 사실은요, 여기 있는 어휘 및 어법 이해 적용 유형 칠에 있는 여기 있는 거랑 여기 있는 거는요, 귀찮지만 사전을 한번 찾아봐요. 여러분들 지금 요새 원격 수업 많이 해서 컴퓨터 앞에 있잖아.
찾아봐. 그러면 한자가 다른 게 나올 겁니다. 그리고 뜻도 거의 확실해요. 한번 읽어보고 끝나면 돼. 그러니까 여러분 보고 외우란 얘기가 아니라 한번 읽어보고 아, 이런 게 다르겠구나 정도로 하면 도움 될 거예요. 그래서 이 번, 삼 번, 오 번은 다 동음 이의어고요. 자, 사 번에, 사 번에 있는 자, 복원, 그리고 D에 있는 복원, 이 둘은 여러분들 왼쪽에 어, 문제 해결 전략에 보면 사 번에 나와 있잖아요. D와 사의 복원의 의미는 모두 원래대로 회복함이므로 하나 고칩시다. 동음 이의어가 아니라고 이해해야 한다. 그렇게 볼게요. 다의어는 아니야. 이거 사전 찾아보면요. 요 복원은 사전을 찾아보면 뜻 하나밖에 없습니다. 정말 하나예요. 그래서 위에 있는 D나 밑에 선택지 사 번이나 이 둘의 복원은 의미가 같아요. 선생님 그걸 어떻게 알아요? 한자가 똑같아요. 어, 사전을 찾으면 이 복원은 복원 또 여러 가지 의미가 있어. 그러니까 복원도 일이 있고 이가 있고 삼이 있고 막 그래요. 한자가 달라. 그래서 이게 사실은 이런 문제 같은 경우에는 본문에 한자를 넣어줘야 되거든요. 근데 한자를 넣어주면 한자만 보고 문제를 풀 수 있으니까 일부러 안 넣어준 거라서 좀 문제가 애매하긴 한데, 얘네들 사 번과 D는 복원은 한자도 똑같습니다. 그리고 그 단어는 의미가 하나밖에 없어요. 그래서 그냥 한, 한 의미짜리 단어다. 그렇게 보면 되겠죠. 여기 다의어는 지웁시다. 자, 이 번이요. 문맥상 의미가 A와 가장 가까운 것은, 사실은 이 동음, 의, 이어는 다의어에 관한 문제는 주로 앞에 문법 문제 나오게 되겠고요. 주로 뒤에 독서나 문학에 나오는 어휘 문제는 이 유형 이에 가까운 게 거의 다예요. 문맥상 의미가 A와 가장 같은 거. 그래서 A가 뭐냐? A는 지다잖아요. 수선할 의미를 진다. 보세요. 건물주가 수선할 의무를 진다. 그래서 요거를 찾는 거잖아. 이 진다가 뭐냐? 사실은 기본 형태는 지다에서 시작은 되긴 돼야 돼. 근데 뭐 지다나 진다나 어, 똑같은 의미니까 어, 시제가 들어갔을 뿐이지 사실은 똑같잖아요. 이런 거를 어떻게 풀어야 되느냐? 보통 여러 가지 방법이 있긴 있어요. 가장 무난한 거는 여기에 다른 단어를 넣어봐도 돼요. 근데 사실은 이 문제라고 하는 거는, 자 보세요. 한 단어 안에 중심 의미에서 주변 의미로 확장이 된 경우가 많죠. 이게 바로 다의어예요.
맨 처음에 중심 의미가 하나가 있고 거기서 파생돼서 주변 의미까지 좀 더 추상적인 개념으로 가는 게 보통 다의 개념이고요. 이 물론 이런 문제는 요것도 활용하는 거고요. 여기에서 다른 의미를 활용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좀 문제가 어렵지. 근데 다른 단어를 넣는 게 비교적 좀 수월한 방법 중에 하나이지만 이거를 넣었을 때 문제는 뭐냐? 어차피 중심 의미, 주변 의미는 비슷합니다. 그러니까 확장을 한 거기 때문에 좀 비슷해요. 그러니까 만약에 다른 단어를 넣게 되어도 요렇게 생각을 하게 되면 어 그것도 맞는 거 아니야? 이렇게 접근이 뜬다고. 그래서 일단은 먼저 좀 나눠 놓읍시다. 어떻게 하느냐? 일단 동음 이의인지 아닌지부터 판별하면 좋은데 그거를 어떻게 하면 좋으냐? 요런 거 보세요. 필요한 문장 성분이 뭐 있느냐. 그러니까 요거는 지금 목적어잖아요. 그러니까 적어도 A에 있는 지다는 목적어가 필요한 거야. 그런데 일 번을 보세요. 일 번을 보면 커피를 쏟아서 옷에 얼룩이 졌다. 아, 일 번은 얼룩이 졌다예요. 근데 그러면 봐요. 여기 같은 경우는 다르잖아. 상황이 다르죠. 얼룩이 졌다. 여기 목적어가 있지만 얘 목적어가 없다고. 그래서 일 번은 아예 배제라고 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얘는 아마도 요거일 가능성이 높을 거예요. 이따가 더 자세히 얘기할 거예요. 자, 이 번. 너에게 계속 신세만 지기가 미안하다. 어? 신세만 지기? 이 번. 압축을 하는 거야. 줄이는 겁니다. 선생님 이거 을 아닌데요? 근데 이거는 보조사잖아. 그래서 원래 걸로 바꿔봐. 신세를 지다예요. 그럼 얘도 목적어가 있죠. 일단은 후보에 속해. 삼 번 같은 경우는요. 우리는 우리가 우리가 그 문제로 원수를 지게 되었다. 우리가 그 문제로 원수를 졌다. 우리가 원수를 지다. 그래서 얘도 있긴 있어요. 자, 사 번. 아이들이 배낭을 지다. 아이들이 배낭을 지다. 어, 이거 같죠? 그러니까 일단은 얘를 먼저 배제를 하는 겁니다. 그럼 이 번, 삼 번, 사 번, 그리고 오 번은 자리 없으니까 이쪽에 쓸게요. 오 번은 나는 조장으로서 큰 부담을 지고 있다. 내가 부담을 지다. 그래서 얘도 을이 있잖아요. 자, 이제 뭘 보느냐면요. 이렇게 얘를 걸러냈어. 하나. 그럼 네 개 남았잖아. 이제 뭘 보냐면 지금 요 서술어에 해당하는 핵심은 요겁니다.
아, 물론 이제 그 다음에도 다 겹치는 게 또 있으면 여기까지 가야 되는데 보통은 한 번에 끝나요. 이 목적어에 해당하는 게 뭐예요? 의무예요. 의무라면 얘는 약간은 추상적 개념이란 말이지. 이제 보세요. 음, 신세를 지다, 원수를 지다, 배낭을 지다, 부담을 지다. 그러면 적어도 이 넷 중에 추상적이지 않은 건 뭐예요? 배낭이죠. 이제 얘도 배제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 번, 삼 번, 오 번 셋 중에 하나인데 이제 봐. 의무, 신세, 원수, 부담. 의무와 거의 똑같은 거는 부담. 의무. 내가 해야만 하는 거. 내가 해야 하니까 생기는 거. 비슷하죠? 그래서 오 번이에요. 뭐 오 번이야. 근데 이게 좀 쉽지 않은데 이렇게 자꾸 파고 파고 들다 보면 몇 개가 걸러진다고. 그리고요, 더 정확히 볼게요, 이제. 자, 이 일 번 같은 이 지다는요, 얘는 음, 일 번은 지다 사에서 첫 번째 뜻이에요. 그리고 얘에서 파생이 되는 게 바로 몇 번이냐? 그게 삼 번이에요. 삼 번은 얘 같은 경우는 지다 사 번의 이 번 뜻이야. 그럼 봐. 얼룩이 진 게 시작입니다. 얘가 시작이고요. 이거 안 좋은 거잖아. 안 좋은 게 안 좋은 거 파생됐다고. 얘가 원래 거, 이건 확장된 거. 그 다음에 이 번, 사 번, 오 번은 셋 다 지다 오예요. 이 셋은 전부 다 지다 오인데 얘도 지다 오고 얘도 지다 오예요. 그럼 봐. 이 셋 중에 가장 근본적인 뜻이 뭐겠느냐? 추상적이지 않은 거. 그래서 얘가 지다 오에서 첫 번째 중에 일 번 뜻이에요. 그럼 그 다음에 얘하고 얘는 뭐냐? 어, 이 번은요, 신세 지는 거잖아요. 얘는 지다 오에서 세 번째 거에서 첫 번째 의미. 얘는 지다 오에서 세 번째 의미에서 두 번째 의미. 많이 <laughs> 어렵죠? 얘도 마찬가지고 얘도 똑같아. 얘도 지다 오의 삼 번의 두 번째. 그래서 이 문제가 좀 많이 어렵습니다. 특히나 지금 요거는 기출문제잖아. 음, 모의평가잖아요. 작년 유월 모평인데 이렇게 세세하게 문제를 내는 건 진짜 어렵게 낸 거라고. 이거 맞추기 쉽지 않습니다. 이렇게 하나하나 파고들면 돼요. 물론 나도 이게 지다 사에 이 이걸 외우는 게 아니야. 나 찾아보고 안 거고, 음, 그래도 얘하고 같은 거는 이거일 것이라는 걸 파악, 파악해낼 수는 있다고. 답은 오 번이요. 넘어갑시다. 넘어가서 교과서에서 길을 보다.
자, 여기도요. 본문 내용을 다 일일이 확인해야 되는데 지금 이 유형의 목적은 어휘 쪽이잖아. 그리고 만약에 우리가 나중에 내가 이거를 시험 범위에 이 칠 강을 넣게 되면 칠 강에서는 본문의 내용을 안 물어볼 거예요. 그리고 해봤자 어휘 문제를 참고해서 내겠지. 똑같이는 안 낼 거지만, 그러니까 칠 강은 여기 있는 본문 내용 안 한다고 해서 뭐 너무 부담스럽게 여기지 말고, 어, 칠 강 같은 경우에는 주로 문제 연습 쪽으로 갑시다. 그리고 본문도 읽어두면 좋긴 좋아요. 여기 사십팔 쪽에 있는 공자 이야기 마음과 철학이라고 나와 있잖아. 요 내용도 읽어보면 되게 좋습니다. 쭉 한번 읽어보세요. 크게 도움이 될 만한 내용이 나와. 음, 부담 없이 읽어보세요. 자, 문제 볼게요. 일 번. 문맥상 의미가 기역과 가장 가까운 것은요. 그래서 기역은 호소고요. 그리고 일, 이, 삼, 사, 오 전부 다 호소가 나왔잖아. 먼저 문제 얘기를 할게요. 일 번, 이 번, 삼 번, 오 번은 같은 거예요. 이거는 다 호소야. 그 다음에 사 번도 호소입니다. 그러니까 답은 사 번이겠죠. 근데 일 번, 이 번, 삼 번, 오 번은 자, 나중에 뒤에 여러분들 해설을 보세요. 이 네 개는 억울한 것을 하소연하는 쪽으로 가는 거고요. 그 다음에 기역과 사는 참여하도록 불러일으키는 거. 그런 차이가 있어요. 이건 알리는 거야. 그러니까 요쪽의 호소는 야 같이 합시다 해서 내 마음에 없는데 그거를 불러일으키는 쪽인 거고, 요 네 가지는 어 나 억울합니다. 내 말 좀 들어주세요. 요쪽이에요. 그러니까 얘는 불러일으키는 거 왜냐? 뭐뭐 같이 하려고. 여기는 내 마음을 좀 알아달라. 그런 개념입니다. 많이 힘, 비슷한데 좀 다르죠? 선생님 그럼 이거는 다의어인가요? 어, 아니요. 이 둘 다 한자가 둘 다 달라요. 특히나 사 번 같은 거의 소자는요. 부를 소자고요. 그 다음에 일, 이, 삼, 오에 있는 소자는 이 소자예요. 하소연하다 소, 호소할 호, 소. 그러니까 아예 소자가 다릅니다. 요 호소는 의미도 약간은 어떻게 보면 비슷해 보이지만 사실은 근본적으로 아예 다른 단어라는 거 알아두고요. 답은 사 번. 자, 문제 이 번이요. 문맥을 고려할 때 밑줄 친 말이 에이 이의 동음 이의어가 아닌 것은요. 어, 삼 번 그냥 골라주고 넘어갑시다. 삼 번은요. 똑같은 거야. 일 사태에 맞추어 태도와 행동을 취하는 그런 대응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나머지는 다 같은 것 같, 동음 이어가 맞아요. 답은 그래서 삼 번이고요. 자, 이번에 칠 강 마지막 거. 칠 강은 어휘 문제 쪽이라서 그렇게 복잡하지는 않고, 음, 시간도 그렇게 오래 안 걸릴 거예요.
일 번 A, 이의 사전적 의미로 적절하지 않은 거. 이거 물론 다 읽어봐야 돼. 다 읽어봐야 됩니다. 근데 오늘 문제만 푸는 거예요. A, 이의 사전적 의미로 적절하지 않은 거는요. 오 번. 자, 오 번은 이는 결부인데 한 덩어리가 되게 묶는 결부도 있고, 그 다음에 어, 이에 있는, 본문에 있는 결부는요, 서로 연관시킨다는 걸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거야. 이는 서로 연관시키는 거. 자세한 뜻은 뒤에 해설지에 나와 있으니까 친절하게 그거 보면 돼요. 답은 오 번이에요. 이 번 문맥상 기억과 바꾸어 쓸 수 있는 거. 그래서 이것도 이 번을 보면요. 음, 깃들어잖아. 깃들어. 깃들어는 포함된 거예요. 포함된 거는 이 번에 내포밖에 없습니다. 이런 문제도 쉽진 않아. 이걸 어떻게 선생님 그럼 이런 어휘 문제는 어떻게 대처하면 되나요? 어, 이거는 어떻게 방법이 없고 평상시에 책을 좀 읽거나 사전을 종종 찾아보거나 어, 그렇게 하면서 여러 가지 지식을 습득하는 방법이 가장 좋습니다. 그러니까 단기간에 되진 않아. 그리고 문제에서는 웬만하면 아주 어려운 거 잘 내진 않아요. 그리고 어려우면 나만 어렵나? 다 어렵죠. 그러니까 크게 부담 가질 건 없어요. 삼 번 F에서 I를 사용해 만든 문장은 적절하지 않은 것은요. 이게 일 번인데 설립은 주로 무슨 기관 같은 거, 단체 같은 걸 만드는 거고요. 일 번, 아, 일 번에 있는 운동장의 조명 탑을 설립하는 거 일 번. 탑 같은 거는 설립이 아니라 설치해야 돼요. 그래서 일 번입니다. 어렵지 않, 어려울 수도 있지. 음. 하지만 여기까지. 자, 여기까지가 유형학습이고 일 강부터 칠 강까지가 유형학습인데, 어, 좀, 여기는 여러분들 문제 푸는데 연습한다기보다는, 아, 이런 식의 문제가 있구나. 그리고 여러분들 수능이나 모의고사 보잖아. 그럼 이 범주에서 벗어나는 문제는 거의 없어요. 일 강부터 칠 강까지 한 것들이 대부분의 수능이나 모의고사, 그 다음에 평가원 아니면 사실 학교 시험에도 이 유형을 벗어나지 않습니다. 어렵게 보지 말고요. 어, 칠 강은 여기까지.